근데 여러분들이 내가 볼 때는 정말 훌륭해. 아, 너무 훌륭하고 내가 깜짝 놀랬고, 어. 내가 축구하던 시, 시대하고는 아, 정말 너무 다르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큰 선수들이 될 수 있는 자질과 그런 가능성이 있어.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다 큰 선수가 될 수 없다는 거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기다리면 안 돼, 안주하면 안 돼. 그럼 성공하지 못해. 여러분들 이제 지금부터는 찾아 먹어야 되는 거야. 앉아서 기다리면 안 돼. 계속 좋은 기술, 좋은 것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노력하고 도전하고 그렇게 해야 돼. 어. 그래야 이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면 나는 정말 대, 대단히 많은 선수들이 우리 한국 축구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 내가 가졌던 경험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한테도 줄 뿐 아니라 아시아 축구가 함께 발전해야 된다는 그런 각오로 지금 이 십오 세 이 팀차붐 플러스가 만들어진 거거든. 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그런 깨달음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또 그렇게, 어, 생겨난다면 아마 오늘의 이런, 이번에 이런 그 여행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고 대한민국 축구를 바꿀 수 있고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인생으로, 어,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사십오 분, 구십 분이 끝날 때까지는 경기는 계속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이 나갔다고 해서 그 여기서까지 쉬는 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다음 상황에 대한 준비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경기를 봤지? 좋은 경기들? 쉴 수 있는 시간, 그런 시간이 없잖아. 끝나면 바로 그 다음으로 이렇게 대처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실점. 자, 이제 수준 높은 축구하고 수준 낮은 축구의 차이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먼저 생각하고 먼저 움직여야 되는 거죠. 고마워. 어. 어, 어, 고마워. 어, 알아보자고. 어? 라고.
고마워, 고마워. 어.
자, 키 몇이지? 아, 십오 세가 이렇게 크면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부자 된 것 같다, 야. 너무 좋은 모습들을 봐서. 자, 올라가.
아, 올라가서 잘 쉬어.